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삼 일, 이동 논현 이동 출신 의원 안지연입니다. 존경하는 조성명 구청장님의 적극적인 경청 부탁드리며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시대나 조직을 막론하고 인사관리는 조직의 성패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흔히들 인사가 만사라고 이야기하는 거겠죠. 인사제도와 관련하여 고려 조선시대의 서경제도의 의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서경은 임금이 관료를 임명하면 대관들이 대상자의 전력이나 가계 등의 결함을 심사하여 임명을 동의하거나 거부하는 제도로 대관 전원이 동의하지 않으면 대상자는 관직에 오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왕권이 절대적인 시대였음에도 임금의 독단적인 판단과 부당한 인사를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를 두었던 것입니다. 저는 서경제도를 보며 자연스레 오늘날의 인사청문 제도를 떠올렸습니다. 그동안 전라북도 의회 등 여러 지방의회에서는 산하기관장 등에 대한 인사청문을 조례로 제도화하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법률상 근거 없이 단체장의 인사권을 제한할 수 없다는 대법원의 판결로 매번 좌절됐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방 공기업과 지자체 출자 출연기관이 수행하는 사업들은 주민의 삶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이러한 산하기관에는 매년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기 때문에 전문성을 갖춘 기관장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하지만 많은 경우 산하기관장의 자리는 단체장의 보은 인사 또는 퇴직 공무원의 재취업 수단으로 악용되어 왔습니다. 모든 제도가 그렇듯 인사청문 역시 일장일단이 있고 인사검증의 완전한 해결책이 될 수는 없겠지만 이는 구청장의 전속적 인사권 행사에 대한 최소한의 의회의 견제장치이며 이를 통해 인사권 행사에 조금이라도 신중을 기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많이 늦은 감은 있지만 지난 삼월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지방의회의 인사청문회 실시 근거가 마련되었고 구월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만 신설된 조문을 보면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지방의회에 인사청문을 요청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 인사청문회를 의무가 아닌 단체장의 재량에 맡기고 있는 부분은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존경하는 조성명 구청장님, 구청장께서는 제육 대 강남구의회 의원이자 전반기 의장을 역임하셨기에 그 누구보다도 인사청문회의 필요성에 대해 깊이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인사청문회의 절차 및 운영에 관한 세부 사항은 본 의원이 의원님들과 함께 마련하겠지만 인사청문 제도가 본래 취지에 맞게 일관되고 실효성 있게 운영되려면 무엇보다 강남구 의회 선배 의원님이셨던 구청장의 의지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청장의 유불리에 따라 인사청문 실시 여부가 결정되어서는 안 됩니다.
공단과 재단 이사장 임용에 있어서 인사청문을 의무화할 수 있도록 구청장께서는 직접 명확한 의사를 밝혀주시고 이를 공단과 재단 조례에 명시하는 데 뜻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인사청문이 정쟁의 도구가 아닌 직무 중심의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검증 시스템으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서류 제출이나 운영 방식 등 일정 부분은 의회와 집행부 간 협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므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공식적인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난 삼월 강남문화재단 이사장 임명을 끝으로 민선 팔 기 각 산하기관장에 대한 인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각 기관장을 임명하는 과정에서 아쉽고 염려스러운 부분이 많았지만 이제는 앞으로의 발전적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머리를 맞대야 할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의회와 집행부가 합리적인 견제와 균형을 도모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본 의원의 제안사항에 대해 빠른 시일 내로 입장을 밝혀주실 것을 재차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